5600은 원래 이제 단독 모델인데요. 저희가 이제 시연을 위해서 뒤쪽에다가 서브우퍼를 추가로 장착을 했어요.
음. 음.
네.
서브우퍼는 한 개 튼 건가요? 두 개 튼 건가요?
하나입니다.
하나. 하나 튼 거, 두 개 튼 거 차이가 있기 때문에.
이제 그 5600 설정 모드는 좀 더 세분화 시켜놨는데 그 유닛이 아까 보시면 위에로 향하다 보니까 뭐 어떤 이제 그 각도라든지 뭐 vertical, horizontal 이런 앵글 같은 거 조절이 다 가능하거든요.
음, 조금 깔끔하다.
이게 천장으로 올라가는 사운드고,
음,
아예 다르네.
예, 천천히 좀.
예? 아, 천천히.
예.
플래그십이라 그런지 조금 다르네요.
예, 그래서 이거 보실 때 프론트는 당연히 앞에서 나오는 게 맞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서라운드나 서라운드 백이 갔을 때 앞에 살짝 그쪽 방면으로 고개를 살짝 돌려보시면 그래서 한번 들어보세요.
돌비 타이틀로 해서. 그러니까 그거는 돌비 타이틀로 한다. 지금 DTS 다 있잖아요. 그 나중에 할 거예요.
서라운드 L 좀 크게 틀어주시고.
근데 이건 각도 조절하는 거고 채널 사운드에서.